전혀 차원이 다른 촛불 행진의 다짐과 각오. 강민정 전 국회의원. 윤석열 대통령은 팔 년 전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던 그 촛불에 다시 불을 댕겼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도저히 참을 수 없었지만 참아왔던 시민들이다. 최근 대통령 부부를 둘러싼 녹취록들이 매일 쏟아지고 있다. 그 중에는 후보 경선 과정 왜곡과 조작에 의해 지난 대선 결과가 기만당한 것일 수 있다는 의혹을 불러일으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다. 사실이라면 선거 자체를 원천무효화해야 할지도 모를 지경이다. 이쯤 되면 무지, 무능, 무속 같은 말들을 거론하는 것조차 한가한 소리가 아닌가 싶다. 게다가 그렇게 해서 위임받은 권력을 선출된 적 없는 무자격 자연인 김건희에게 임의 양도한 상태라는 게 드러나고 있다. 이천십육 년 겨울 우리는 원 플러스 원 세일 상품에 투표한 게 아니다라던 어떤 청년의 발언이 새삼 생생하게 귓가에 맴돈다. 무엇보다 대국민 담화라는 공적 자리에서 반말 찍찍 해대는 대통령의 수준 이하 작태에서 받은 모멸감은 그동안 꾹꾹 눌러온 인내심의 한계를 무너뜨렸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는 자신의 치부가 드러나고 궁지에 몰리자 지난 주말 시청 일대를 가득 채운 시민집회의 명박산성을 다시 세우고 헬멧과 방패, 삼단봉 등을 장착한 경찰들을 대거 동원해 진압 모드로 전환했다. 당시 시청 도로에서는 두 개의 서로 다른 시위가 진행되고 있던 셈이다. 윤석열 파면을 외치는 시민들의 평화적 시위와 경찰력을 앞세워 물리적 대응을 예고하는 윤석열 정부의 무력 시위. 경찰의 무력 시위는 군사독재와 이명박근혜 시절 지겹도록 겪은 일이고 백남기 농민 사망처럼 반드시 불행한 결과로 귀결되었다. 국민을 위해 사용해야 하는 조건부 위임 권한으로 국민과 맞짱을 뜨겠다고 나서면 그 결과는 불을 보듯 뻔하다. 사일구, 유월 항쟁, 촛불혁명이 입증하고 있다. 우리 국민이 누구인가? 세계가 부러워하고 세계를 놀라게 한 국민 아닌가? 권력은 국민이라는 바다에 떠있는 한 척의 배일 뿐이다. 군주민수, 정치브로커 명 아무개가 말하지 않았나. 옷에 어린아이에게 총을 들려놓은 형국이라고. 여당 국방위 위원과 안보실장 간 문자에서 드러났듯 위험천만한 장난으로 반헌법적 도발을 고민할 만큼 정권위기에 처해 있다는 걸 그들도 알고 있다. 그러나 지금 문제는 윤석열 정권 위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위기다. 오천만 국민의 생사 여부가 달려있는 문제다. 윤석열 정부는 존재 자체로 국가존망 위기를 만들고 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입법과 거부권 행사가 반복되는 핑퐁 상황의 연속이었다. 그동안 제기되는 사안들이 법률이 보장한 제도적 틀 안에서 규명되고 해결되기를 바랐던 기대가 무망하다는 것이 점점 더 명확해졌다. 더 이상 권한을 위임받은 대리인들에게 요구하고 기대하는 것으로는 해결되기 어렵다는 것이 분명해지고 있다. 이제 주권자가 직접 나서야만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다. 지금 우리는 팔 년 전 위대한 촛불 탄핵으로부터 얻은 다음 두 가지 교훈을 생각할 때다. 첫째, 주권자 국민의 강력하고 광범위한 연대가 필요하다. 십일월 구일 집회 주최자가 세 차례나 바뀌면서 나뉘어 진행된 촛불은 이제 하나로 뭉쳐야 한다. 노동자도 시민이고 당원도 시민이며 매주 촛불 집회를 했던 이들도 모두 시민이다.
각자 조직 정체성을 앞세우고 경계를 강조할수록 저들이 환영할 뿐이다. 무모한 진압 모드로 전환하려는 저들 의도를 분쇄할 유일한 길은 우리가 하나가 되어 크고 단단한 대오를 만드는 것이다. 팔 년 전 우리는 얼마나 다양한 개인과 모임과 조직들이 모여 하나의 촛불 파도를 만들어냈던가. 비록 광장을 열고 집회 참가자들을 위한 각종 편의시설을 제공하며 시민 안전을 책임지던 시장이 우리에게 없다는 사실이 참으로 아쉬운 일이지만 우리에게는 천칠백만이 두 달이 넘게 평화적 시위를 벌였던 학습 경험이 생생하게 살아있다. 눈앞의 이익을 위한 학습만 할 줄 아는 자들은 공익을 위해 학습하는 이들을 결코 따라올 수 없다. 세월호 학습 결과 이태원 고립전술로 대응했지만 결코 참사의 진실을 덮을 수도 시민들 가슴속에 각인된 기억을 지울 수도 없는 것처럼 말이다. 지금이야말로 우리에게 헌법 제일 조가 부여한 바 모든 권력의 발원지이자 주인으로서의 자부심과 책임이 요구되는 때다. 둘째, 지난 촛불의 좌절을 반복하지 않을 길을 모색해야 한다. 솔직히 우리는 지난 촛불 탄핵 이후의 좌절로 인한 냉소와 주저에 머물러 왔다. 마치 같은 문제를 계속 틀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학습 의욕을 잃은 아이처럼. 그래서 우리에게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것이라는 희망이 필요하다. 그것은 특정한 개인의 능력과 선의에 기대는 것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 사람이 바뀌면 언제든 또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은 결코 안정적이지 않다. 우리는 촛불 탄핵 이후 값비싼 대가를 치르며 소중한 학습을 했다. 대의제가 갖는 한계, 제왕적 대통령제가 갖는 위험성을 뼈저리게 경험하고 있다. 지난 팔 년은 우리 정치체제가 성장한 국민의식과 역량에 맞지 않다는 것이 확인되는 과정이었다. 일상을 포기하고 열심히 촛불을 들어 위기를 해결한 후 제도정치에 모두 맡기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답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도 버거운 시민들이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부으며 열심히 모이고 힘껏 외치는 이유는 단지 윤석열 정부 하나 파면하기 위함이 아니다. 모두가 사람답게 살아갈 세상을 만들기 위함이다. 팔 년 전에도 우리는 같은 마음으로 나섰지만 많이 서툴렀다. 따라서 이번에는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정치적 경제적 민주주의를 확장하는 사회대개혁으로 나아가야 한다. 팔십칠 년 헌법은 이제 훌쩍 커버린 우리 몸에 맞지 않는 옷이 되었다. 낡으면 차도 폰도 업그레이드 하는데 오천만 삶을 담고 있는 사십 년 가까이 된 헌법도 손을 보는 게 이치에 맞다. 이번에는 반드시 팔 년 전 학습을 통해 얻은 교훈을 잊지 말고 실행해야 한다. 광장은 힘들여 촛불만 들고 새로운 사회를 만드는 책임과 권한은 제도정치권에 모두 위임하는 식이 되풀이되어서는 안 된다. 민주주의는 누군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 만드는 것이다. 특별히 주권행사 방식의 근본적 개선이 이루어져야 한다. 당원주권 시대를 연 민주당의 변화는 사회 전체로 확장되어야 한다. 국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국민소환, 국민발안, 대의제를 보완하는 추첨 시민의회 등이 제도화되어야 한다.
또한 행정 권력을 제어할 수 있는 입법부 권한을 강화해야 한다. 그리고 일상의 민주주의를 키우는 교육개혁도 필요하다. 새로운 사회를 위한 개헌 요구와 이에 대한 정치권 응답이 있어야 한다. 그래야 우리가 기꺼운 마음으로 백만 촛불을 밝힐 수 있다. 정권 교체에서 멈추지 말고 세상을 바꾸는 일로 더 나아가야 팔 년 만에 또 다시 촛불을 들어야 하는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다.